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침팬 치얼스. 자, 여러분들 오늘 할 거 무엇이냐, 바로 육 쐐기검 베인입니다. 조끼 람머스로 십삼 분에 풀템을 띄워서 방어력을 천을 찍었죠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십오 분 안쪽으로 공속 최대로 올라가는 그런 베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처치에서 듣고 싶다. 원, 투, 쓰리. 처치 열쇠. Top 누구냐? <laughs> Top 가렌이다. 눈도 깜짝 안 눈다. 와. 네, 이거에 물량 네 개 갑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가렌 이거 템 보자마자 오열할 거예요. 뭐야! <laughs> 괜찮아. 빵. 오케이. 상대 원딜 힐 뺐으니까 그래도. 어? 괜찮아. 여러분 top은 편합니다. Top은 아래에 싸우면 관심이 없어요, 사실, 사실, 사실상. 안녕. 가렌 반갑다. 어, 눈도 깜짝 안 하냐? 못 가나 얘가? 씨에스 하나도 못 먹어요 일단 여러분들. 베인이라서. <laughs> 앞으로 못 나와요 가렌이. 아이고 가붕아. 근데 씨에스 영 개입니다, 영 개. 가렌아 정글 불러라 그냥. 정글님 부르자. 원래 신성한 top라인에 정글이 오는 건 용서치가 않는데 그냥 정글 부르자 이거는. 대포 먹으려고 할 때? <laughs> 선거 써야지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너무 미안한데 이거? 아니 이거 어떡하지 이거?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하냐? 어 잠깐만, 랭가시? 어? 와! 이거 선거풀 하려 했는데 선거풀 못 썼어요 제가. 와, 근데 괜찮아, 갈 수 있어 네 개. 나이다! 자, 바로 세팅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아, 악마라고 여러분, 악마라는 게임입니다. 이거 엄연한 게임이기 때문에. 가렌 이제 라인 당길 거야. 나 풀 없으니까. 우리 가렌은 씨에스 먹을 수 있겠어? 가렌, 가렌, 가렌. 아, top은 상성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눈물 나오네. 나이다? 나이다?
가렌!
가렌. <laughs> 아, 이렇게 눈물 나오지? 나 같으면 게임 안 하고 나갔다. 이거 받아먹을 수도 없겠는데 여러분들. 다이브 당해서. 가렌! 가렌! 가, 가렌! 아, 그러니까 나도 가렌 나오냐. 아, 게임하기 되게 미안하네.
아, 저 가렌! 씨에스 열네 개 가렌! 야, bottom mid kill 한 번씩 주자. 빨리. 야, 이거 진짜 미안해서 못하겠다. 이거 당장 킬 한 번씩 주셈. 어, 티 안 나게, 자존심 안 상하게. 야, 미안해서 못해먹겠다, 진짜 이거. 아, 나 저기 두 개 완성됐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가렌한테는 주지 마세요. top line에는 신성한에서, 신성에서 오는 거 아닙니다. 신성한 top line 오면 안 되지. 지원ping, 지원ping. 자, 여기 와드, 와드. <laughs> 아니, 너무 미안한데. top 재밌다. 아, 너무 악마 같은데, 나 근데? 아, 미안하다, 가렌한테, 진짜. 신성한 top line 오면 안 되지. <laughs> 야, 미안하다, 가렌아, 진짜. 나 그만할까, 진짜? 아니, 씨에스 두 배 차이나, 아직도? 야, 안 죽는다고. 한 틱으로 살아서 한 틱으로. 여러분들, 한 틱으로 살아요. 신성한 top에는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. 정글님, 바로. 바로 오세요. 가렌 혹시 여기 있니? 아, 우리 가렌 여기 있구나. 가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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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! 아이고, 가렌아. 아, 이게 또 쐐기검 베인이라서 이거 공성 엄청 빠르거든요? 그러니까 그냥 씨씨 하나 있으면 계속 녹일 수 있음, 초반은. 초반은 이제 딜보다는 많이 때리는 게 중요해서. 어, 여러분이 쐐기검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십오 분에 만약에 공속이 풀로 나온다? 그렇게 될 경우에는 딜이 안 나와도 굉장히 빠르게 때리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제 딜도 중요하지만 공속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가지고 가는 거거든요? 어, 근데 네, 어우, 확실히 여러분들 많이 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계속 싸우면 계속 이기긴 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가렌 아이디 탈퇴할 때 그 사유 적는 거에 성시훈이 top만 팜 이거 적는 거 아니야? 가렌! 어, 뭐야? 가렌! 아이고, 가렌님. 아, 대체 어떡하지, 나 이거? 아, 진짜 가렌님 죄송합니다. 이게, 아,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미안하다, 진짜 이거. 아니, 뚜벅이를 잡지도 못하고. 공성도 무지하게 빨라요, 여러분들 또. 공성은 무지하게 빠르긴 해요, 또. 난 또 가렌 잡으러 가야지. 가렌 이제 아예 안 나와. 가렌 이제 여러분들 top에 안 오는데요? 아, 진짜 미안하네, 가렌한테. 아, 이게. 아, 아이. 어, 뭐야? 와, 세네, 이제 슬슬. 가렌은 속 시원하시겠는데? 아, 너무 미안한데, 여러분들, 진짜로. 아, 이게 내가 사람이 할 짓이 아닌 것 같아요.
가붕스! 가붕스 미안해! 가붕스! 어! 저 어이없어. 가렌님 혹시 이제 편안하신가요? 가렌님 세시, 세십니다. 예, 역시 킹레. 니값 하는 남자. top에 그렇게 와도 눈도 깜짝 않는다. 당신은 정말 진정한 멋진 top laner입니다. 이거 이거 랭가님 나 킬 주려다가 어 가렌 또 top 왔어. <laughs> Bottom 다, top, top, top으로. 가렌 미안해! 진짜 미안해 가렌아. 아니 근데 어떻게 계속 top만 밀 수, top을 밀 수 있지? 어 가렌! 자, 공속은 엄청 빨라요 여러분들. 이게 치토까지 터지면 이제 그때부터는 최대 공속 넘어가거든요. 여러분 육 쐐기검이 완성됐습니다. 저는 자, 공속이 이제 이 점 이일이고요. 치명속도 터질 경우 롤 최대 공속이 이 점 오오인가 오일로 알고 있는데 그거 넘어갑니다. 가렌 또 타봤어 진짜. 와. 아니 너 어떻게 어떻게 진짜 진짜 진성 탐내. 야 진짜 가렌님 제가 이 판 끝나고 스킨 사드릴게요. 어 어때요? 그러면 감사하죠. <laughs> 야, 구독 후 취소하기 전에 서렌해주세요. 좋아요 누르고. <laughs> 가렌 말하는 거 봐. 야 오지마 가렌아! 가렌님 빼요! 빨리 빼! 빼라고! 오지 말라고! 아이고! 여러분 방금 공속이 이 점 칠육까지 올라갔습니다. 아 진짜 너무 미안한데 이거? 여러분 그냥 서렌 칠까요? 서렌 서렌 어떠십니까? 아니 가렌 미안한데? 아니 미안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어야지. 아니 또 타봐 또 타! 아 지금 어떡하지? 아니 가붕이 형! 어! 야 이거 서렌 해주자 서렌 해주자. 서렌 기기. 어! 상대가 있어! 이 게임의 진정한 승리자는 가렌입니다. 가렌님 친추할게요. 가렌님 친추하고 스물네 시간 후에 선물 가능해서 스물네 시간 후에 선물 해드릴게요. 제가 <laughs> 미안합니다. 너무 고통 드린 것 같아서. 유튜브 기억했을 네, 당신이 모든 가렌의 대표 유저로서, 아니 당신이 진정한 top 가렌이었습니다. top에 아무리 와도 top만 가는 그대요.
구독 좀 들어갑니다. 이 구독은 이미 되어 있어요. 아, 당신 너무 멋져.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게임을 같이 해주신 우리 팀원분들과 상대 팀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 가렌님 딱 한 명만 콕 집으면 우리 King God General Majestic Fantastic 충분을 아 very good 가렌님 진짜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진정한 top 신병대라는 게 이것이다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는 영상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말도 안 되는 게임이 아닌가. 그냥 말이 안 돼요. 저런 top laner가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. 이 와중에 가렌 스킨이면 너무 좋겠네요. 제가 제일 비싼 가렌 스킨 하나 촤 뽑아드리겠습니다.
신성한 가렌 기대해보겠습니다.
오로지 이건 가렌님을 위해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가렌님을 위해. One, two, three, double cheers.